뭐 만들려고?
책.
책 만들 거야? 뭘로다가? 뭘로 책을 만드는데? 그게 조그만 책이야?
응. 미니미니.
미니미니 책?
그리기 싫어가지고.
아, 그리기 귀찮아서?
응. 그래서.
내 이건 갖다 버려, 먹은 거. 나 앉아서 해, 앉아서.
풍부한 세계에 빠져보세요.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플레이를 경험하세요. 별이 되어라.
손 안 다치게 조심해.
응.
내가 책 만드는 거 재밌어?
응.
이거
어디에 떨어졌지? 여기 있다.
찾았어?
응.
그 다음에 그거 어떻게 붙여?
저거 테이프로 막 잘라가지고
응.
붙일 거야. 아니면 어린이집에 가가지고.
왜 조그만 가위는 없어?
없다.
어디 갔어?
맞냐.
조그만 가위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나 오늘 어린이집에서 뭐 했어?
어린이집에서?
응. 어린이집에서도 공부하나?
왜 두부 맛있지? 명아씨, 야 두부 맛있지? 야 배는 안 고파?
응?
배는 안 고파?
배?
응.
고파.
배고파?
응.
그럼 밥 먹어야 되겠네.
응.
잠깐만, 이거 하나 먹고. 왜 살살 잘라.
응.
그 그림은 무슨 그림이야?
짱구.
짱구?
짱구도 있고 어린이집 친구들 얘.
응. 짱구 어린이집 친구들도 있어?
응. 얘네들.
왜
봐봐. 어린이.
짱구가 재밌어?
응.
명아씨, 브레드 이발소가 재밌어? 짱구가 재밌어?
브레드 입에 또.
브레드 이발소가 더 재밌어?
응. 다 했다.
다 했어? 근데 그거 어떻게 해야 돼?
테이프를 다 붙여야 돼.
테이프로 붙여야 돼?
응.
테이프 있으면? 투명 테이프가 있나?
응. 조금 있으면.
면 입술 쭉 내밀고 있는데? 매 집중할 때 입술 쭉 내미는 거 봐.
원래 다 그래.
원래 그렇다고?
원래 다 그래.
원래 집중하면 입술 다 쭉 내미나?
응. 집중.
왜 책 만드냐고 입술 쭉 내밀고 있어? 왜 잠바는 벗고 해?
응. 잠깐만.
응.
아, 왜 이렇게 안 돼, 진짜.
너 두부 줘?
아니.
이제 안 그만 먹을 거야?
응.
잘 안 돼?
응.
내가 입술 쭉 나왔는데 또? 그리고 야, 그걸 책을 만든다고? 왜 기발한데? 이거 뭐 묻었네.
하지 마, 들어.
아이 뭐 묻어서 그래.
들어!
아이 뭐가 묻어서 그랬다니까.
들었다고!
알았어. 뭐 묻어서 그래서 닦아주려고 그랬는데.
내 걸로 해, 내 걸로.
알았어.
왜 자기 걸로 하고 그러냐고.
그럼 명아 손을 아빠가 쓸 순 없잖아.
그러면 뭐 닦으라고 하면 되지, 뭐라고 해?
아, 그럼 닦으라고 하면 되는 거였나? 근데 아빠가 다 닦았어.
그렇다 아빠한테 화를 내면 어떡해. 아빠 명아 이쁘게 닦아주려고 그랬는데. 내가 두부 더 줘?
아니.
명아 오늘 그거 다 만들으려고?
응.
그렇게 생각 안 돼. 나라고서 그러지 마. 우리가 잘못한 거야. 백핑을 미리 찍어줬어야 되는데 백핑을 안 찍어줘서 그래. 모두의 잘못이다. <laughs> 그 정도는 있어? 좀 했어. 안 써? 줘야지.
명아야, 내일 엄마가 쉬는 날인가?
응. 응.
명아 어떻게 알았어?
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라고?
엄마가 얘기해줬어?
응.
그것도 그렇고 갈 데가 없을걸?
네?
뭐 그리고 다른 얘기 못 들었어?
죽어.
응.
그렇다고?
아, 어? 그래? 가만히 있어. 탑을 1대1을 이기고 있으니.
야, 책이 벌써 그렇게 두꺼워졌어? 내 책 제목은 뭐야?
짱구책.
유저?
짱구책이야?
무리할 생각이 없어. 그 정도만 돌진을 하면 내가 어떻게
왜? 왜 내가 해야 돼?
유지하네.
연양갱 아니야?
밤양갱인데?
한번 해봐.
달기 달고 달기 달고 달기 난 밤양갱. 밤양갱. 이야.
제가 주식 손실 어떻게 복구했냐면요.
그렇네. 둘이서는 괜찮대, 레고랜드. 레고랜드 둘이서도 괜찮대.
빨리 달기는
그래서 어쩌라고. <laughs> 안 간다고 했어.
아니.
어?
명아는 레고랜드 가고 싶어? 명아 딴 데 갈 거야.
싫어. 친구들이랑 간대.
진짜 운이면.
안 된다, 그래가지고.
너 왜 이렇게 일찍 들어왔어?
너 자꾸 그럴 거야?
온 거 아니야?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그다음에
명아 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?
돼가고 있어. 너 왜 통 못한다는 소리가 없어?
아빠.
그게
왜 아빠가 더 좋지?
응.
아빠도 이미 알고 있어.
찍지도 않은 그 드라마 찍는다는 그 소리 좀 그만하고.
여보 재밌게 놀아.
씨. 왜 저러는 거야? 도대체.
빠빠빠빠빠. 아빠빠. 빠빠 빠빠빠빠빠. 어유유유유. 어유유유유. 아빠 아빠 아빠.
아, 왜 저러는 걸까 도대체.
명아씨, 명아씨 엄마랑 놀고 싶다 그랬잖아. 엄마랑 뭐하고 놀 건데? 뽀뽀하고 논다고?
어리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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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리도리.
여보, 당신이 명아 좀 놀아줘야 되겠네.
응? 어, 진짜.
엄마 마마 엄마 마마 엄마 마마 엄마 마마 어저저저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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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도도도도 어저저저저저저저
혼자서도 잘 노네.
명아 물 뿌려주면 더 좋아해.
응?
명아 물 뿌려줄까?
음,
여기서 물 나올 수도 있어.
응, 응,
뭐해?
응, 응, 응,
명아씨, 엄마는 아빠 거야.
뭐 샀어?
명아씨,
응, 안 샀어.
엄마 이거 사면 안 돼.
뭘 사?
이거.
안 사.
명아 아무리 해도 엄마는 아빠 거야.
난 나야. 그 누구의 것도 아니야. 나는 나로서 해. 이거 왜 꺼놔?
아, 일부러 꺼놨어.
아, 나 봐야 돼.
그만 찍어.
알았어.
아, 명아 치우면 엄마 머리 너무 나 이렇게 머리 아프지?
명아씨, 그네 타는 게 재밌어?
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십니까?
몇,
안녕하십니까?
몇 뛰어내리는 건 어디서 배웠어?
안 배웠는데?
그거 다쳐, 그러다.
안 다쳐. 7살은 괜찮아. 그치? 봐봐, 윤지도 그러지 않아? 아니지? 아니지? 나. 아! 왜? 나 앞으로 너무 가. 안녕하십니까? 이 그네가 저를 밀고 있는데요. 이 못생긴 그네가 무슨 저를 때리니 싶은데. 아니, 내가 이 그네를 아예 발로 차버려. 아니면 아예 과자로 던져버려. 아니면 아예 신발을 던져버려.
명아씨, 과격한 행동하면 안 돼.
네? 알겠습니다. 제가 저를 밀고 있는데요. 사장님, 이 그네를 멈추지 않는데요. 자, 그네 타보겠습니다. 근데 안 멈춥니다. 저를 밀으려고 생각이 가는 나라요. 또 뭐 있어?